가자, 모험을 떠나서.
근데 다들 스킨 있는데?
왜 마이 있잖아. 마이 뭔데 강타랑 보호막이야.
그게 없나 보지.
음, 어쩔 수 있지. 전멸 없나 보네.
탑트패냐 뭐냐?
아니 강타가 있는데 점멸이 없다고?
뭐야 저거 서포트 패, 아 뭐야 저거 서포트 제대 서포트 헤카림? 뭐야 저거. <laughs>
서포 패 아닐까?
아,
서포트 패겠지?
이 중에 제일 서폿을 잘한다고 치면은 트페인긴 한데.
서포, 서포스 그걸로 그 기절로다가 그냥 조져버리겠다니.
그거 아니면은 옛날에 헤카림 서폿 있지 않았냐?
오도트.
근데 제 닉네임 탑베이만 할 거라는데?
아, 아,
근데 탑베인을 하지 않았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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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러니까.
그니까 탑 빼는 안 했어.
여기 올 거냐?
가야지.
데스페라도.
야 우진아 너 템 없냐?
아, 아 뭐야.
아, 쟤 또 템을 안 사왔어.
Why don't
<laughs> 아니
아,
you come back to me?
아니 아니 나 잠깐 순간 채피 눌렀는데 내 눈을 의심했다.
나 왜 템이 없어 이거.
<laughs>
솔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.
미드 미드
쩔리랑
어우, 난 너무 싫어.
제드.
제일 좋아.
머리 언덕을 지나네.
다음에 다음에
다음에 다음에
다음에
그
다음에요.
아, 다음에요.
다메다메가 용과 같이 해서 나온
다음에
야 서포트 패다.
거더라.
용같이 해서 나왔대?
내 제외 그거냐?
내가 내가 일단 하나 봐.
다음에 라고요.
이거
다음에 다음에. 없는데? 스피 안, 어 여기 있다. 서포트 패네 진짜.
어디서 개무서워.
진짜 뭐하냐? 이거 귀한.
근데 나 준, 준내 약한 거 알지? 저,
나도 약해 근데.
아, 실수. 아, 아, 저 새끼 왜 와? 안 돼!
골카다.
아,
나냥냥냥냥냥냥냥냥.
어, 프리징! 족됐다!
쟤도 너무 강해 어떡해.
이거는 이거는 이거 답은 걔밖에 없어.
누구? 정글?
정글밖에 없어. 어.
오, 정글을 부를 줄 아는 남잔가?
벌써?
벌써 답을 파악하다니.
역시 아주 간단한 라인전의 법칙을 알고 있는 친구야.
나 육렙까지는 못 갔는데.
아, 저거 먹어줘! 네가 먹어줘!
이거 먹을게. 내가 먹어버렸어.
고마워!
맛있게 먹어, 맛있게 먹어.
견제 간다.
W W 그건지 알지? 나 기절이거든?
몰라.
훅 들어가면 기절이거든?
아, 그러냐?
잘 보고 들어와. 빼 빼 빼.
야, 아파!
다음에 다음에 다음에요.
울트라 킵숑 파워건!
올, 우진이 제드 이겼네.
아, 이것은 로밍이라는 것이다.
바이게 남아있드나?
아이고. 아이스
나
아니, 잘못 눌렀다.
왜 이렇게.
들어갈게.
아니, 뭐야, 이거 또.
저, 얘, 얘, 얘.
아니, 갑자기 티키가 또 와드냐.
제드 간다잉.
와드, <laughs> 마이 저 있다.
일단 난 튄다.
잡았어, 잡았어. 난, 난 위로 튈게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! 집 가야겠다.
으탱.
설마.
나 집 간다.
음에 너무 살았다.
워메 워메.
너 집 가야 되냐? 너 피 많지?
잡냐?
네가 타워 좀
안다 안다. 거리가 안다.
마이 여기.
지키고 있어줘.
알았어.
근데 나 집 가도 살 수 있는 게 없네.
어우, 겨우 살았네.
시천이나 사야겠다.
내 점멸 썼나?
쟤 점멸 안 썼을 거야.
울트라 캡숑 파워원.
마이 위쪽에 있어.
마이스터니는 위쪽이야.
지켜줘!
왜 판테온 일 킬 먹었네?
어.
초반 판테온이 진짜 세긴 해.
레알. 깡패야 저 친구도.
라인전에서 만나면 굉장히 빡치는데.
너 뭐 없지?
빼앗다. 오. 균!
마마마마마마.
안 돼, 골카! 나도 간다! 아이고.
어, 조심해야겠는데 이거.
아이고.
아, 이거 죽었다. 이거 무리 너무 무리했어, 도현.
너 무리했다.
아, 진짜 오랜만에 사람이랑 대화한다.
아, 나 혼자 남았어.
이거지.
나 신발 먹어야지.
어, 통신은 좀 그러고 그 닌자?
닌탑?
상대 오레이디 아니냐?
음.
아이씨, 잘못 갔어.
트페 빼고. 근데 이게 서폿이니까.
오레 닌자 닌자의 신발이 맞는 것 같다.
진짜.
아, 이 새끼. 붙으면 내가 지네, 그냥.
자꾸 왜
내 오공 죽었어.
아, 안 돼.
쩔로 쓰냐.
아, 이 새끼.
에, 헤카림이 좀 세, 탑 헤카림이.
헤카림 좀 세. 어.
게다가 저마들 어찌 않냐, 쟤.
음. 동순 테리고.
저하 받았어, 쟤.
노점아 오케이. 에, 쟤, 쟤 점멸이 없어. 친구 뭐야. 헤카림이야 그런가?
저 친구 유치어도 아니네, 생각해보니까.
아,
어, 뭐야?
아, 씨, 따했어.
근데
저기 가버렸다.
제대가 공을 찍었어.
홍준아.
다메 다메 다메요 다메 다메.
야, 너무 많은데? 야, 그래 왜 육 렙이야 얘?
아, 모르겠어. 그러게, 난 사람인데?
<laughs> 내 차 뭔데? 어떻게 나는 건데? 와, 너무 아픈데?
아씨, 경험치라도 처먹어야겠다.
뭐야 얘 뭐야?
몰라, 병신이야.
그냥 만화 존나 쓴다. 아.
뭐야.
간다는데? 나 갈게, 갈게. 가고 있어.
죽겠는데 이거?
죽진 않았대.
하나?
애들 오면. 끼우?
좀 똑똑한데.
뭐야, 내가 하- 왜 글로 갔어?
안 돼.
아우, 내 블루.
아.
가까이 가면 그냥 뒤질 것 같아.
언제 킬수 역전됐냐?
미포가 육 렙이야.
그니까. 어이, 오케이.
자, bottom부터 풀어볼까?
오.
뭐 욕 먹었어.
아, 욕 먹었는데.
어쩔 수 없어. 따였는데 뭐. bottom 쪽에서.
오, 씨, 좆됐네.
뭐야, 얘.
제드는 뭐냐?
좆됐다.
끝났는데? 썰렸다. <laughs> 어, 쉣. 아,
아, 판테온으로 말리면 좆되는데?
잠깐.
아이씨.
운명의 도약을 위해서지.
타워 밀리겠는데?
아, 이블린이 있어가지고.
아, 씨발년이. 넌 죽인다, 내가. 아, 궁 안 썼다.
오, 은, 은신으로 간다. 있구요?
있구요?
안 보이네. 어,
아이, 늦었다.
지금 탄 거 같은데?
이렇게 가고.
내가 먹어야 돼. 넌 내 거야. 넌 내 거야.
넌 내 거야.
빨리 먹어. 왜 안 먹어?
아, 막타만 치려고.
아, 프리징 중이었어?
혼자 잡겠는데 이거?
아, 에스케이.
나이스.
Nice nice.
제드 bottom 쪽으로 내려온다.
아, 저.
Top을 따놔가지고 bottom 쪽으로 갈 수도 있어.
걔들 bottom이라는데?
어, 내려가고 있을 수도 있어.
제
아, 저기 와다, 다
bottom 쪽으로 내려오는 무빙만 쳤네.
올라왔네.
제드 미드에 있어.
기다렸다.
나 궁 있어.
안녕 친구.
그건 뭔데? 빡치.
글로, 거의 글- 반 글로벌.
날아가는 거 아니야 그거? 어.
근데 걔 안 보이는데?
너 숨어있나봐.
마이 공 빠졌어.
오케이.
중심 마냥 숨어있어.
말도 없고.
어, 얘, 얘 잡자, 잡자.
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어.
야, 태 탄다, 태 탄다, 태 탄다. 위로 빼, 위로 빼, 위로 빼.
텔 탄다.
쟤, 쟤 내려가, 쟤 내려가, 쟤 내려가.
아이고.
쟤 내려가, 쟤 내려가.
아, 나 죽었어.
아, 아씨, 이 새끼 있어.
아,
어, 다
아, 미포 어떻게
빡센데?
했어.
하냐? 사케 먹었는데.
오, 쉣.
헤카림 미야. 헤카림 아마 지금 텔 있을 거야.
그러면
오케이.
쟤도 어디 쪽이야?
아, 사실 템도 못 사, 지금.
올라, 올라왔어.
제드 미드.
쟤도 이 킬이네.
너무 일찍 뒤져서 템도 못 사.
야, 진짜 제와도 여기다 박아놓은 거 실화냐?
누구?
제드가 박았나 누가 박았나는 모르겠네. 저거 좀 센데? 좀 치는 놈인데.
헤카림 미야, 헤카림 미야. 어, 저기.
아니,
안 돼. 밀렸어.
어떻게 어쩔 수 없어.
안 돼.
이거 조심해. 죽겠는데 이거?
야, 얘 죽겠다.
죽었다.
아이,
좀 그거 빨리 죽이래.
한 일 킬은 참 좋았는데.
아, 괜찮아.
괜찮아, 천천히 크면 돼.
어, 천천히 해도 돼. 뭐야, 저 후반 가면은 징크스가 아무도 이겨.
아,
버텨봐야지 한번. 그럼 바로 미드로 간 거. 미포가 평범한 그건 아닌 것 같아.
정수네. 아, 요즘 미포 세?
미포는 부계가 확실하고.
아, 근데 총검이 안 나와가지고 모르겠네. 총검 나오면 나는데.
아, 씨발년.
제드까지 왔어.
트페, 아, 트페가 있었네 생각해보니까.
이게 이거 뭐야?
이거 광역궁.
트페 궁인데 이러면 시야가 다 밝혀져서 내가 어딨나 보인다 이거.
아, 진짜?
탑으로 왔어.
쟤도 여기. 아우 씨.
와, 아픈 거 봐.
트페 궁 빠졌어.
확인.
트페 궁, 트페 궁 빠졌고, 헤카림 점합, 점합 빠,
와씨.
정말.
아,
깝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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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깝스. 와, 이거 다이브 가고 본다고 여기서.
어,
어딨어?
타나나나나나나.
미포 어딨어?
미드 미드. 트, 트페가 top으로 올라갔어 지금. 과감한 텔. 어, 다,
다음에, 다음에.
다음에요. 다음에 나눠요.
오. 아! 아, 계속 더블유
어 그거 외쳐.
한타가
헷갈려서 그거야. 너 먹으라고 쳐준다고 그랬는데.
들어갈까?
저, 저 스턴 걸어봐 저거. 뭐야, 없네?
타워로 가라.
잡아다 저거.
나도 가고 있어.
기절.
어, 내가 먹었어.
저거 먹게.
나 스킬 초 됐어.
저 뭐, 저 뭐.
자,
뭐야, 왜 왔어, 영도현? 오지 마.
이거 하나만 먹고 갈게.
방해봐. 나 바로 달리고 있어. 이 징크스 용 쪽으로 좀 가져라.
아, 잠깐만, 이거 먹지 마.
나 타상권 있어.
쟤 때문에.
뭐, 먹는 거야?
우리
아니 저 마,
에이, 잠깐.
용 먹을 거야.
마이가 먹고 있던 거야.
라인 땡기 전까지 좀 사려야 될 것 같아.
빨리 치.
기다려봐, 이거.
이거 먹고 내려가자.
일단, 싸움 걸수 있으면 내가.
응. 은신 받고. 징크스 조심하.
아야, 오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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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헤칸 이제 안 들어와, 난 이제 우리한테.
어, 갈게.
아, 가면 되지.
어, 트페 왔는데? 트페 있다, 여기.
아, 트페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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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어, 트페,
아 총구가 안 나와가지고 딜이 안 나와.
밑 압박 좀 해. 어, 잘했어.
얘 어떡해, 미포.
트페 top이야.
저거 뭐 나
미포. 그냥 경험치 받아먹고 있어.
어 잡긴 해야 되는데.
알았어.
그 기회 보면 들어갔으면 됐는데 제와드다. 여기 도현아 와드 그 주변 주변에 있으면 좀 잘 지워져.
어. 오케이.
이게 제와드가 있으면 내가 활동을 아예 못해가지고.
자,
다음 블록부터 줘야지.
야, top에 트페랑 다 있다. 아마 top 밀 생각인 것 같은데.
확인. 올라갈게. 밑에 자꾸 올라가면 돼.
미포 제드.
비프도 올라간다 이거.
미포 위치 확인이 안 되는데 미포 올라간 건가 이거?
밑에 이거 위로 이거, 이거 올라간 라인이야 이거.
올라간 것 같은데.
여기 있다. 얘 다 간다.
야 이거 물어 뭐해? 뭐야 이거 뭐야? <laughs>
뭐야 뭐야 이게 뭔 경우야?
야, 헤- 헤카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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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카림.
좋아.
헤카, 헤카림 공 받았어.
몰라.
어, 제드 있어.
아 깜짝이야. 나는 더블 쓰지 않는데 앞에서
아 짭.
에,
궁 썼네. 가는 중. 아 핑하네.
아예 궁 뺐네. 궁 있냐?
나 있어.
동수야.
나 공 빠졌어, 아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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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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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
오야 오야.
죽겠다 이거.
타고 날아오겠는데 이거?
살리고. 징크스는 그냥 계속 커.
쎄서 오면 돼. 쎄서 오면 돼.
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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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
퓨!
궁 뭐야? <laughs>
뭐라도, 영혼이라도 보내줄라.
아 들켰다. 아 존나 도네 이거.
아, 일코 아쉽겠네.
뭐야, 맞.
하나 잡았고.
아깝다.
시간만 끌어도?
차차차.
도와줄 사람.
뭐야?
몰라.
제드? 제드?
아, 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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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.
아니 내절인 것 같아.
어, 와드만 지어.
오케이.
위도 깔았네.
아유.
아, 돈 많이 벌었다.
안 돼!
스페 보시고.
나 근데 어디 가야 돼?
아, 저 전령 치자 이거.
나 템이, 나 돈이 삼천 원이나 있었어.
아, 내려와봐 이거.
빨리. 나 가고 있어, 바로. 이 징크스 지금처럼만 계속하면 될 것 같아.
아,
커밍.
오케이. 야, 뭐 가야 되냐, 신발?
신발? 너, 너 공속신.
너는 그 광전사.
오케이. 어?
아, 강타 없네. 오우야, 누가 먹었냐?
그것도 먹어.
이거 판채원이 먹었는데?
음, 아, 내가 봤어, 내가 봤어.
아니야, 아니야.
아이, 니가 먹었냐?
잠깐, 잠깐, 잠깐.
아이, 탈진 실화야?
어, 까비.
오이씨.
얘 빼야겠는데? 이거.
이거 살살 빼야겠는데?
야, 도망가, 도망가. 힘들다.
아이고, 이런.
아, 시간 잘 보내. 스프레이 돌리면서 쳐야겠다.
아, 왜 더블유 누르려는데 E를 누르지?
얘랑 싸우면 안 되겠다.
전령도 먹었으니까 괜찮아?
아, 왜 이렇게, 뭐야, 뒤로 이렇게 세 미친 새끼네, 이거.
제 키 수가 남달라.
미포가 너보다 훨씬 잘 컸어.
어,
아니, 한 세 대 맞으면, 죽- 세 대 맞으면 죽겠는데?
레벨도.
어떻게 들어가?
어.
뭐 할 수 있는 게 없네. 저 뚫리겠다.
뒤에 발로, 뒤에 보러. 아니, 울면 돼 이거.
아이고.
아야, 아프다.
딸 뻔했네. 씨.
아, 씨, 나 큰일 났네, 이거. 세게 줬네.
이거 용탐 이제 죽어가지고.
일 대일이니까 용은 괜찮은데.
음, 내려봅시다.
템이 어렵다.
아, 좀 싹 들어가봐 한번.
오.
들어갈 수 있냐?
아, 나, 나, 나 고맙어, 나 고맙어, 고맙어, 고맙어.
들어가?
공 없어?
오씨. 이거 나한테.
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이거 먹자 이거.
어, 용 치면 될 것 같아.
아, 만약 마스터에 살아있어가지고.
가고 있어.
야,
아, 이렇게.
재혁아, 넌 계속 돈 밀고 있어, 그냥.
네.
미니언 먹어. 재혁아. 하나라도 더 챙겨.
나 이거, 나 이거 체력 관리 해야 되는데.
내가 먹고 집 갈게 그냥.
아, 괜찮아. 지금 저 빠졌어.
아, 나 죽, 나 죽을 것 같아.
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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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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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빼, 빼. 땡겨 먹자, 이거.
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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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봐.
뭐 왔어. 여기 뭐 있어?
야, 너무 들었, 너무 들었다. 그 스턴 맞고
어이구.
아, 나 궁이 없어, 궁이 없어, 나.
아, 나 죽었다. <laughs> 아씨, 미포.
준내 센 거 봐. <laughs>
용 먹었으니까 그냥 빼자, 이거. 아, 나 신발이 안 나와서 딜이 안 나와, 지금.
발목 보고 내려가고.
미드 싹 미니까 미드 한번 맞고.
오케이.
아, 이거 스플릿 돌려야 되는데. 나가야 된다 이것도.
나 궁 켜졌어.
오케이. 애들 모아서 한타 한번 쫙 하면 되겠다.
어우, 진짜 아프다.
센 거 봐.
포 칠 킬, 제압 킬. 방, 방패 바로 들어.
필요가 지금 없어.
더블유 몇 초야?
아니, 다, 한, 한, 다섯 명인데?
싹 들어가봐, 싹 들어가봐 이거.
어이구, 씨.
야, 뒤에 제드 있어. 나 좀 살려줘.
아.
어, 내가 잡았어.
나이스 컷.
오, 나이스. 제드 잡았어.
혼자 잡았어.
많이 못 잡냐?
너 못 잡아?
오케이.
이속 차이 나가지고.
근데 마이한테 죽은 얘 누구냐? 미포였나? 아, 징크스였나?
나 제드한테 죽을 것 같아. 어?
내가, 아, 제드한테. 내가 지키지 못해서 미안하다.
잠깐, 나 텔 있으니까 잠깐 top 좀 밀면서 해볼게.
근데 이거, 근데 제드가 들어오는 건 어쩔 수 없어. 못한 게 아니야. 내 블루는 맨날 없냐, 씨발.
아까 용치고 있- 있었는데, 용치고 있- 바로는. 아, 근데 나, 나는 성장 어떻게 하냐?
너는 서포터니까 성장, 어, 성장 못하지 마.
안 해도 돼?
텔, 텔, 텔 봤지? 우지야, 텔.
봤는데
누구냐?
너 어떡하냐?
헤카림이나 못 사겠다.
살릴 수 있어?
잘하면?
들어가, 들어가. 어.
싸.
내가 텔 타가지고 쟤들 못 들어왔어.
어어어, 나이스 나이스. 테러 잘, 테러 잘 끊었다.
나이스, 좋았어.
나도 경험치 조금만 먹을게.
아이고.
자, 여러분, 코어템보다 중요한 게 핑크와드입니다. 핑크와드 사십시오.
오, 뭐야, 뭐야.
미포를 잡은 거야.
오케이.
오케이, 나 들어갔어. 안 싸워도 돼.
나 이거 라인 막는다.
오잉? 싸우네.
뭐 저걸 싸워준다고?
나이스.
아,
아, 나 모포, 모포 좀 먹을게.
오, 야, 왜.
뭐야, 저 새끼. 저 그냥, 이건 진짜.
내가 먹었냐?
얘네 운영이 하나도 안 돌아가는데? 뭐지?
아이, 뭐, 이득 볼 수 있는 게 없어.
이, 한번 싹 쓸고. 그래도 얘네가 재화들을 미포랑 얘네 빼고는 별로 안 사는 편이라.
그걸?
마이 뭐냐.
마이, 마이, 마이 물자.
마이 궁 빠졌는데?
궁. 어, 궁.
못 봐줬네.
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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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저 물면 돼, 물면 돼. 살살 물면 돼.
아이, 존내 아프네.
어, 야, 이거.
아, 나 죽었어.
아,
빼.
아이고.
절대시야, 미친. 트페궁!
아, 죽었다.
아, 죽었어.
살아, 살아. 한 명이라도 살아. 힘들 것 같긴 한데. 뛰면은.
아야, 아, 징크스 계속 밀어.
괜찮아. 징크스가 아주 프리 파밍 중이니까.
음, 징크스 계속 밀어. bottom 깨도 돼, 깨도 돼, 저거. 원래 없어.
아, 까비.
<laughs> 궁은 뭐야?
아주.
아, 텔 빼. 빼, 빼, 빼.
거, 거기 진짜 가만히 있게?
아, 집 갈라.
아,
상대 바론 친다.
내가 그때 궁이 없어가지고.
그냥 천천히 하면 돼.
그랬겠지?
용도 우리가 더 앞서고 있고.
야, 용 달려, 이거.
용으로 달려?
음, 어차피 바로 못 막아.
용으로 시야 먹으면서 갈게.
아, 미포, 미포한테 계속 제어골 눌려있네. 그냥 미포만 계속 잡을 것 같아.
뭐야, 바로 안 치는데? 그럼 용 먹으면 되겠다.
조금 조심, 뭐야.
있다, 트페.
좀 먼저 치지 말자.
이쪽에 태피 있었고, 테파가 궁 썼고, 위에 두, 위에 세 명 있고.
데스펠라도. 여기 세 명 있고, 오케이.
야, 쟤 둘 붙어 있는데 그냥? 야, 니들 싸먹힌 거 조심해라. 위에 세 명 있었어.
와, 야, 이거 조졌다.
아, 이거 애들 위에 있었는데.
아, 뭐 미안하다. 무리했다, 이거.
저거 물면 안 되는데, 저거.
아, 잠깐, 미안.
사람, 아, 살 수 있냐?
미안, 내가 미포를 빨리 자르고 가면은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았는데.
아, 나 미안하다.
이거 그냥 빼, 이거.
아이씨.
음, 천천히 용 줘, 저거.
나 순간 궁순, 나 궁쿨인 줄 알았는데 실쿨이었다. 미안.
<laughs> 너 먹어.
얘, 괜찮아.
오호.
일 대 일, 이 대 이야, 용.
징크스 저거 top 씨에스 먹어라.
징크스에 멈춰있어.
아, 박을라고.
박아버려.
죽나? 죽었네.
음, 저거 따라오는 게 좀 빨라가지고.
억제기 밀리겠는데, 이거?
아.
괜찮아, 아직 문제 없어.
억제기 안 밀렸어. 어, 밀리겠는데?
안 밀릴 것 같아.
먹을 수 있겠다.
뭐야. 깝치는데, 쟤?
어, 나 죽어요.
이이이이이이이이.
죽여줄게. 반대로 쓰지 마, 이조!
<laughs> 아, 미안해.
<laughs> 이를 자꾸 반대로 써.
스마트 키가 아니라도 보니까 좀 어렵네.
야, 무리해서라도 미포랑 징크스 성장 차이 좀 좁혀놔야겠는데? 계속 잘라놔야겠다.
진짜 구 킬이나 먹었네?
아, 아깝다, 타워.
아,
징크스 구 킬 먹어.
응?
내가 제 구십구로 만들어줄게. 징크스 레드도 뭐.
우리, 우리 거?
어.
없어, 없어.
없어? 맨날 털려.
아, 일단 이 코어까지만 좀 나오면 좋겠는데.
아이, 깜짝이야.
근데 어디서 뭐하냐.
제와드는 어디에 박는 게 좋습니까? 아칼리 성님.
제와는 뭐 여런데?
적당한 데 박아.
어디?
음.
못 봤어. 어.
저 뭐야, 미드 중간 미드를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부시 세 개씩
갖고 올게.
아 이게 이게 많이 있었다.
있잖아. 그냥 갖다 박으면 돼.
보, 보세 많이 있었어.
여기?
어, 그런데.
카림 위치 다 확인했네. 미드에 둘, top 둘을 bottom에 하나.
어우씨.
어, 여기, 여기 오게, 오겠다.
야, 됐어.
쟤 뭐냐?
조, 조, 조심해 아직.
헤카림, 헤카림 잡으러 가, 헤카림. 헤카림 잡으러 가자.
아니 우리가 먼저 물할 건 미포야 미포.
어,
이 보호이 존나 많네. 빨리 잡아야겠다. 다 간다.
아야, 야, 밑에 밑에 두 명 있어, 밑에 두 명 있어. 야, 잡을 수 있겠는데 이거?
어.
아씨,
아야야야야.
조금 조금.
부르즈라 다 썼네.
쟤 분신의 궁 썼어.
쟤들 뻘궁.
맞다.
<laughs> 쟤 분신의 궁 썼어.
나이스.
막. <laughs> 오공.
쟤들 뻘궁.
<laughs>
쟤 뭐하냐?
에휴.
어떻게 이제?
라인 관리 bottom 한 명 가라. 살짝만 대치하고.
아, 좀 갔다 올게.
Bottom.
한 명은 꼼짝없이 죽은 거였네.
뭐야, 이 새끼. 어,
아.
우리 지금 딜러 딜링이 별로 없어. 우리 지금 딜러가.
성장 타임만 계속 좁히면 되니까. 시야 시야. 어, good good. 아, 지금 미스포춘 어떻게든 성장 차이 더 넓히려고 정글까지 먹잖아.
아,
조금 이렇게 잘라줘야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돼.
살려 살려.
저 못 살릴 것 같은데.
미포 있는데?
아, 됐다.
아, 빼야겠다 이거. 이렇게 하면 빨리 빨리 했어야 되는데.
버려 버려 버려.
아, 템 잘, 아, 템 잘못 갔네.
도망가야지.
아, 몰라.
아,
야씨.
아이씨.
뭐야.
늦었어.
아, 졌는데 이거?
졌는데 이거? 아, 막을 수 있나?
어, 막아. 어떻게 막아, 이거.
자. 아, 이거 징크스 이거 고성 연습 아니라 그 루난가 루난.
아, 나 잘못 갔어.
히히히히.
아, 이거 오공 나오면 되나?
오공 궁도 있어가지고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, 너무 아쉬운데.
천천히 각만 봐봐.
아, 이거 못 막아, 못 막아.
못 막나? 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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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도와줘. 아이, 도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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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서로 따로 논다, 따로 놀아.
야, 도서 따로 온다.
아유, 끝났다.
깝스.
아유, 아깝다. 아유.
멀리 멀리 깍두기?
왜 이렇게, 왜 이렇게 bottom 쪽에 힘을 줬을까?
홀리몰 깍.
홀리몰리 깍두기.
bottom 일 킬을 땄는데.
홀몰 깍.